곡면의 평면은 뭐야? 평면,
기도형 우측 아니고.
평면, 평면, 평평한 면인 거잖아. 그죠?
네.
곡면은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부러진 거지, 그지?
네.
영어로 얘기하면 웨이브가 약간 타는 거야, 그죠?
네.
평면과 곡면의 교선은 항상 직선이냐 그랬어. 교선이라는 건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예를 들어 평면으로 따지면 우리가 이렇게 직육면체 한번 생각할 수 있죠.
네.
이렇게. 자, 이때 얘도 하나의 면이고 얘도 하나의 면이야, 그죠?
네.
이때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요 직선 있지, 요거.
네.
얘를 교선이라고 그래, 교선.
모서리.
교선. 그렇지, 하나의 모서리가 되겠지. 그런데 평면과 곡면의 교선은, 즉 평면과 곡면이 만나면 항상 직선이네. 면과 면이 만나면. 아니야? 그거 아닌 게 어떤 거 있어? 응?
근데 그 평면이 이렇게 반대.
이런 거 이렇게 원기둥을 지금 하나 생각해. 원기둥 그림이 상상이 되죠?
네.
그럼 여기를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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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지나갔어. 평면 옆으로 쓱 지나갔어.
네.
그러면 그 모양은 이렇게 생기겠죠?
네.
그죠?
네.
그럼 얘가 직선이야?
아니요.
아니잖아, 그죠?
네.
그러니까 항상 직선이야. 직선일 수도 있겠지. 근데 항상 때문에 틀렸네.